친구들이랑 밥 먹을 때 어, 너 교정했어? 라는 이야기도 되게 많이 들었고, 그리고 원래 제가 손톱 이런 걸 되게 많이 뜯는 습관이 있었는데 그런 습관이 그냥 강제적으로 고쳐졌던 것 같아요.
네, 라미네이트랑 다르게 치아를 최소한 삭제해가지고 이제 진행하는 거예요. 이게 약간은 돌출돼 있어서 여기만 살짝만 둥글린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다듬고 한번 저 볼게요. 살짝만. 네. 아무래도 이 앞니에 이렇게 다 붙였잖아요.
네.
가급적 이제 앞니로 뭐 너무 딱딱한 거 씹던가 뭐 그럴 경우 좀 파절 가능성은 있어요.
음.
그리고 가급적 어금니로 드시거나 아니면 좀 잘게 잘라서 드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나노네이트 시술 받은 지 한 달 된 동석입니다. 안녕.
동석님, 좀 수술하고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어떻게 지내셨나요?
아, 요즘에는 저도 이빨 했으니까 친구들이랑 좀 자랑 좀 하려고 약속도 많이 잡고 다른 사람들이랑 있던 시간을 좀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저희 나노네이트 어떻게 진행했죠?
어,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이제 앞니 여섯 개 정도만 하면 괜찮다고 하셨고, 그리고 제가 이빨에 앞니가 살짝 튀어나온 부분 삭제를 조금 했고, 원래 색상보다는 한 단계 정도 밝게 했어요.
맞아요. 그때 삭제를 굉장히 조금만 했었잖아요.
여섯 개 중에서 치아 한 개? 앞니 부분 한 개 삭제를 했는데 삭제했나 모를 정도로 진짜 조금 했던 것 같아요.
뭐 이시림이라던가 이런 건 없었나요?
어, 저도 처음에 그거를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이제 일상생활 하면서 그냥 아무런 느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나노네이트 하기 전과 후로 어떻게 달라졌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아, 원래 이제 이빨이 조금 삐뚤삐뚤하고 커피도 좋아하고 흡연도 하는 편인데, 그래서 이빨 색이 살짝 노래요. 노래서 그게 너무 걱정이었는데 하고 나서 이제 이빨도 되게 균형감 있게 잡히고 색도 밝아져서 되게 만족도가 높은 시술이었던 것 같아요.
나노네이트 하고 난 다음에 한 달 정도 지나는 동안 털이 또 껴있었잖아요.
네. 아, 네.
그때 좀 음식 먹거나 할 때 어땠어요?
선생님께서는 이제 딱딱한 거는 좀 피해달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그냥 평소에 음식 먹던 것처럼 지냈던 것 같아요. 차가운 거나 뜨거운 거 먹을 때도 이가 좀 시릴 줄 알았는데 어, 하나도 안 시렸던 것 같고, 앞니로 조금 딱딱한 것만 좀 조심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 나노네이트 한 당일에도 진짜 엄청난 차이가 있었잖아요.
네.
시술 후에도 달라짐을 확 느꼈을 때는 언제였나요?
우선은 시술하고 바로 당일부터 달라지긴 했는데, 이제 가장 심하게 느꼈던 거는 친구들이랑 밥 먹을 때 어, 너 교정했어? 라는 이야기도 되게 많이 들었고, 그리고 원래 제가 손톱 이런 걸 되게 많이 뜯는 습관이 있었는데 그런 습관이 그냥 강제적으로 고쳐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 너무 또 좋은 것만 얘기한 것 같은데 단점 혹시 있었나요?
아직까지는 단점을 찾아보진 못했는데 그나마 있다면 아직은 딱딱한 거를 많이 못 먹는 거?
근데 평소에 딱딱한 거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면 동석님만의 나노네이트 후 관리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저도 이제 찾아보니까 하고 나서 관리를 진짜 많이 해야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뭐 색소 침착도 좀 덜 된다고 하고 해서 원래도 관리를 잘 안 했는데 앞으로 더 잘 안 할까 봐 <laughs> 걱정이에요.
그러면 진짜 솔직하게 나노네이트 주변에 추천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어, 저는 무조건 있어요. 제가 여러 가지 시술을 되게 알아봤는데 교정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더라고요. 막 몇 년 걸리니까. 그래서 알게 된 게 이제 나노네이트라는 시술인데 단기간에 치아를 좀 고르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색깔 같은 것도 좀 밝게 만들어주고 아무래도 이제 삭제량이 조금 적다 보니까 이시림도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좀 원래 많이 웃는 편인데 웃을 때도 항상 이빨을 잘 안 보여주면서 웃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었었거든요. 요즘에는 치아가 이제 밝아지다 보니까 주변에서도 인상이 조금 좋아졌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노네이트를 정말 추천합니다. 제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 제 자세한 정보는 뾰앱에서 동석을 검색해주세요. 제 일 탄 영상은 이쪽, 다른 영상은 이쪽을 눌러주세요. 안녕.